둘이 같이 먹은 건가?
어, 네. 어제 부루도 먹더라고요.
음. 선물 쓰세요. 너무 귀여워.
크기가 좀 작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번에 서랍안에 들어갔어요. 이, 이 안에 이렇게 그 올라가 있는 거예요. 우주는 참치, 부루는 닭가슴살.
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알아보고 있답니다. 우주 기다리고 있어. 우주! 맛있게 먹어. 이제 우리는 부루야, 조금만 들어가 볼래?
들어오세요. 더 들어오세요. 더 들어오세요. 더 들어오세요. 아이고. 자,
부루는 할 일이 많기 때문에
일 번 알약을 넣었습니다. 일 번이랑 이 번 사이에 한 오 분 정도 간격을 둬야 돼서 애를 달랠 겸 츄르랑 알약을 먹일게요. 필건 이거 없이 먹을 땐 약 먹는 거 진짜 싫어하고 스트레스 엄청 받고 저희도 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사고 나서 <laughs> 모두가 편안해졌습니다.
이렇게 끼워서
츄르를 좀 듬뿍 묻혀서 자, 자기가 먹은 줄도 모르고 약을 먹습니다. 어구구구. 비를 할 건데 어, 이렇게 구멍을 그루밍을 하다가 빨갛게 상처처럼 나와가지고 음. 지금 소독을 하고 연고를 바르고 있는 상태인데 연고를 못 핥도록 지금 카라를 하고 있습니다. 누가 누구한테 옮긴 건지 모르겠지만 둘 다 귀진드기가 있어가지고 어, 이렇게 큰 거. <laughs> 됐다! 됐다 됐다 나 됐고. 자, 우리 여기 맘마 먹자. 자, 자.
<laughs> 가져갔어. 얘들아, 이제 일하러 간다. 안녕. 야, 현실. <laughs> 얼굴이 어디 있는 거야? 오. <laughs> 지쳤어 또. 일하다가 오신 건가요?
네.
오.
보통 이빨 이렇게 해서.
음.
안 됐죠?
와, 맛동산. 오늘도 잘 자세요. 싸우지 말고. 부루도 잘 자. 싸우지 마. 알겠지? 얼굴 보여줘. <laughs> 알겠지?